다음은 원희룡 당대표 후보입니다.
이러다가는 다 죽어.
안녕하십니까, 원희룡입니다. 이러다가 다 죽습니다. 반성합니다. 지난 2년간 무엇을 잘못했고 남은 3년간 무엇을 잘해야 하는지 국민들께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저는 경쟁자였지만 경제부처 장관으로서 국정에 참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소통하겠습니다. 많이 듣겠습니다. 야당의 폭주 정면 돌파하겠습니다. 협치는 하지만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당원 동지 여러분, 연설에 앞서 두 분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저의 후원회장이신 서문시장 장영기 사장님, 박금미 사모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여러분, 저의 후원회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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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원 동지 여러분, 전당대회는 축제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럴 수 없습니다. 지난 총선 참패로 우리는 탄핵 열차 앞에 다시 섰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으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까? 누군가는 인생의 화양연화였는지 몰라도 우리 모두 지옥을 겪었습니다. 다시는 탄핵은 절대로 안 됩니다.
국민들께서 탄핵만은 막으라고 108석 주셨습니다. 바로 분열하지 말고 탄핵만은 절대로 막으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민주당 탄핵 열차 벌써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바보같이 아직도 채상병 특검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채상병 특검, 여러분 뭐겠습니까? 뭐라도 걸어서 대통령 탄핵해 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또 요렇게도 말합니다. 아니, 108석을 어떻게 탄핵을 막냐고. 여러분, 왜 못 막습니까? 의원들이 모두 의원직을 버릴 사즉생의 각오로 뭉쳐 싸우면 국민이 지켜줍니다, 여러분! 나라가 흔들리고 당이 흔들 때마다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당을 지켜준 대구 경북이 지켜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잘못 있습니다. 싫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도 잘 압니다. 제가 그걸 몰라서 잘 보이려고 대통령 지키자는 게 아닙니다. 집권 여당은 대통령과 척 지는 순간 우리 모두 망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과 당대표가 충돌하다 탄핵으로 우리 모두 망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또 당해서는 안 됩니다. 무도한 야당의 탄핵 열차에 그게 특검이 됐든 법안이 됐든 우리가 만든 대통령, 우리가 등 떠밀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영화 대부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적과 화해를 주선하는 자가 있다면 바로 그가 배신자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에 뽑는 당대표는 대통령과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당을 잘 알고 경험이 많아야 합니다. 소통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이 25년간 키워주신 저 원희룡, 제가 앞장서서 온몸을 던져 거대 야당의 탄핵으로부터 우리 당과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 나라가 중대 범죄 혐의자들의 탄핵 위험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나라가 흔들릴 때, 당이 위태로울 때, 대통령이 어려울 때, 대구 경북 여러분이 다시 한번 당을 지키고 나라를 구해 주십시오. 우리는 동지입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희룡 당대표 후보였습니다.